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허용범 전도사입니다. 오늘 성경 읽기 본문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서 이십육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죽으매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삼천 마리요 염소가 천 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광야에서 들은지라. 오늘 본문에서는 사무엘의 죽음, 나발의 어리석음, 다윗의 분노, 아비가일의 지혜로움에 대하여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사무엘이 죽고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울면서 장사를 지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서서평이라는 선교사가 죽고 시민사회장으로 장례를 치르며 그 지역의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던 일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삼십사 년에 소천을 하셨는데 당시는 일제강점기였습니다. 일제강점기는 자신들의 이권을 위하여 기독교를 경계하고 있었던 때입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서서평 선교사를 통하여 흘러갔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그 시대도 결코 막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일 절에서 나오는 사무엘도 이와 비슷합니다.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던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것입니다. 우리 크리스천들도 이런 서서평, 사무엘과 같은 사람들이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시대를 타지 않고 흘러갈 수 있음을 우리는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우연치 않게 나발의 목자들을 보호해 줍니다. 당시에는 치안이 안 좋았는데 양을 한 마리도 잃지 않았다는 것은 다윗이 그들을 신경 써서 보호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나발에게 음식 제공을 요청하였지만 나발은 당시 사울보다 명성이 있던 다윗의 사자들을 무시하고 그 소년 사자들을 매우 홀대하고 돌려보냅니다. 이름 그대로 미련한 자인 것이죠.
그러자 다윗은 분노하여 나발을 공격하려 합니다. 나발은 갈렙의 자손인데 갈렙은 마음이 가난했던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발에게까지 그 신앙이 이어지지는 못했던 것이죠. 그렇게 나발은 한 번의 실수로 위기에 처하게 되며 아비가일이 급하게 음식을 준비하며 그 입에서 나오는 지혜로 나발의 집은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아비가일의 말에 지혜가 없었다면 나발의 집은 그날 멸족을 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렇듯 나발의 말은 사람을 죽이기도 했으며 아비가일의 말은 사람을 살리기도 했습니다. 성경에서 말의 신중함에 대하여 많이 나옵니다. 온전한 자는 말에도 온전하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십니까? 죽이는 말을 하십니까? 제가 원하기로는 오늘 말씀처럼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사무엘과 같이 일생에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역할을 감당하시는 요셉 청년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저는 말에 대하여 나름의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말은 대단한 힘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신중하게 말하기 위하여 노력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제자 훈련, 찬양 훈련, 기도 훈련 등의 훈련들이 많이 있지만 말에 대한 훈련은 매우 적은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는 말에 대하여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데 말입니다. 여러분, 말은 매우 중요합니다. 야고보도 말에 대하여 아주 강한 가르침을 하고 있습니다. 말을 절제하십시오. 그래서 사람을 살리는 아름다운 말이 넘쳐나며 아비가일 같은 자들이 많이 있는 요셉 청년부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적용하겠습니다. 최근 사람을 살린 말과 사람을 실망시켰던 말이 있는지 생각해보고 나의 입술을 지켜달라고 주님께 기도합시다. 아멘.